쓰리, 투, 원, go shoot! 너 이름이 뭐지? 너 이름이 뭐지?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아니, 팽이 말고 네 이름.
나 김태영.
김태영 일 승입니다.
예! 쓰리, 투, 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쓰리, 투, 원, go shoot! 쓰리, 투, 원, go shoot!
아기 상어 뚜루뚜루 아기 상어 뚜루뚜루 아기 상어 뚜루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어여쁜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엄마 상어
네가 진 거야.
아빠 상어 뚜루뚜루.
난 돌고 있었어.
김태영 두 번째 승리를 거둡니다. 마지막 한 판이 남았는데요. 네, 마지막 한 판까지 이김, 김태영 선수가 이기면 결승에 나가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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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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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네, 나이트메어 농길수 잠깐 나갔다 들어오는데요.
이거는 빨리 해보자. 드레이 파보니.
네, 김태영 선수가 또 승을 했습니다. 네, 김태영 선수는 결승에 진출, 출전하고요. 손찬희 선수는 다시 한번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챔피언.
네, 감사합니다.